잘 논다고 소문이 났었죠. 그러다 보니까는 제가 교육과로 가게 됩니다. 교육과에 공석이 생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회를 잘 보고 어떤 모임을 주도할 수 있고 그런 좀 약간 주도적으로 일할 수 있는 사람을 원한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과장님께서 저에게 직접 전화를 주시더라고요. 이런 이런 상황인데 김성우 씨 올 말 있습니까? 아직 이사님한테 말씀드리지 말고 모른 척하고 있으면 됩니다. 저는 저에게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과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 이 부분을 제가 기억을 하고 저도 입을 꼭 다물고 업무 처리를 했습니다. 물론 이전에 과장님이 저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시고 저희 경리부 워크샵 하는 데를 참관을 하셨습니다. 물론 그 워크샵도 제가 사회를 봐서 진행을 했었죠. 워크샵을 하게 되면 옛날에는 밴드도 불러줬습니다. 요새는 그런 문화가 좀 많이 없어졌어요. 밴드도 불러주고 교육도 하고, 그 다음에 저녁 때는 그 밴드와 함께 레크레이션과 술 한잔 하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근데 오전 진행서부터 제가 레크레이션 진행하는 것을 찬찬히 지켜보셨던 과장님, 나중에 저에게 그런 전화를 주신 거죠. 얘 정도면은 교육과에 와서 업무를 충분히 수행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업무를 수행합니다. 자, 여기에 사락 연수생 관리를 했었고 한 1년에 500명 정도 관리를 했어요. 여러분 또래들이 많이 왔습니다. 되게 제가 안타깝게 지켜봐줬고 그 친구들을 위해서 무엇인가 하려고 정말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일개 담당자잖아요. 그 부분이 좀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부문별 교육, 우리가 보통 직무교육이라고 표현하고 계층별 교육, 이 부분은 직급별 교육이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현장에서는 요 두 가지 표현을 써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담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옆 부서에서는 인사과가 있었고 그 다음에 그 옆에 노무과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는 부분 중에 있어서는 인사과, 인사채용, 또 아르바이트 관리를 많이 했었고요. 그리고 노사관계 일부를 담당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노무과는 완전 노사관계 전담, 그 다음에 급여계산, 복지지원, 라카, 우리 옷을 갈아입는 라카 같은 것도 다 관리해주고, 그 다음에 여름에 휴양소 이렇게 운영하고 바닷가에 이런 부분을 노무과에서 해줬습니다. 일을 하다 보니까 또 노무과에서도 저한테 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노동조합과 업무 협의를 하거나 또 추진해야 될 업무들이 있는데 자기 소속 직원들이 너무 소극적이다. 그리고 김성우 씨는 좀 사람들과 어울리는 거 좋아하시죠? 술도 좀 하시는 것 같은데 맞아요? 이런 얘기 하시면서 노무과에 계신 관리자께서 저에게 또 콜을 합니다. 근데 제가 너무나 교육 업무가 좋았어요. 그래서 아유, 그렇게 생각해 주신 자체만 해도 감사합니다. 제가 도울 수 있는 건 돕겠지만 그냥 교육과에서 저는 업무를 진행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직장에서는 마찬가지예요. 활동성이 중요시되는 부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집중력, 좀 진득하게 앉아갖고 해야 되는 업무가 이 두 가지로 양분될 수가 있는데, 저는 약간 활동에 기반이 된 그런 부분에서 제 역량을 좀 평가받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이 교육과에서도 일을 하면서 제가 월 1회 경진대회를 실시합니다. 외국어 경진대회, 서비스 경진대회, 그리고 이런 부분을 준비하고 사회를 계속 보게 되죠. 그러니까 전 직원 앞에서 사회를 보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우리 이제 과장님, 관리자의 배려가 상당히 컸습니다. 많이 이름이 알려집니다. 그래서 여러 측면에서 제게 긍정적인 메시지들이 정말 많이 왔어요. 또 현장에 가서 직원들의 이야기를 듣고 교양 강좌를 개설을 합니다. 물론 연간 프로그램 계획이 있지만 그 순간마다 직원들이 어떤 강사를 모셔서 내용을 전달하면 좋을까, 이분을 계속 고민하게 되죠. 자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유명한 강사분들을 많이 만나게 됐어요. 여기서 저는 정말 제 시야가 정말 넓어졌습니다. 제 인생의 황금기, 이렇게 얼마 되지 않은 상황에서 정말 직장 생활이 너무나 재밌었어요. 활동적인 제 성격을 많이 발휘할 수가 있어갖고, 저희 그 당시 제가 결혼해서 있는데 저희 집사람이 정말 즐겁게 일하는 것 같아. 집 신경을 안 썼어요. 그 대신 계속 직원들과 어울리고 거의 토요일 날도 같이 직원들과 술 마시고 이런 날의 반복이었습니다. 직원 교육은 회사 내에서 이루어지기도 하지만 회사 밖에서도 이루어집니다. 성인 교육은 약간 교육적인 측면도 있지만 휴식 개념도 좀 포함되고 있기 때문에 외부 연수원에서 많이 진행이 됩니다. 제가 이렇게 따져보니까 연 60일 정도 외박을 해요. 여러분 외박하는 거 좋아하세요? 저는 되게 재밌었어요. 교육 시작 하루 전에 거기에 가서 물품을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교육생들이 딱 입실했을 때 세팅을 쫙 해놓죠. 물론 흔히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몸으로 하는 행동, 그런 일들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그게 그렇게 지겹지가 않았어요. 즐거웠어요. 그러니까는 회사에서도 좋아하죠. 미리 가서 준비해놓고 있었을 때 교육생들이 현장 도착했을 때 딱 세팅돼 있는 이런 분위기. 여러분들이 아마 업무에 임한다면 이런 자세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많은 칭찬을 받습니다. 또 한 번에 보통 교육 들어오면 50명 내지 60명, 이게 15차, 16차 막 이렇게 진행이 되거든요. 그럼 몇 명을 알게 되는 겁니까? 600명 정도한테 제 얼굴을 알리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 목소리를 전달하게 됩니다. 그런 자체가 정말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우리 관리자께서, 우리 과장님께서 저의 평생 은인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우리 식음료 교재 한번 만들어보자. 호텔에서 처음으로. 그래갖고 칼라로 한 6개월인가 걸쳐서 책을 만들어냅니다. 혼자 한 게 아니죠. 조리에 있는 전문가, 그 다음에 우리 서비스 전문가, 뭐 이런 분들을 모아서 한 4명, 저까지 5명이 TF를 이루어서 식음료 교재를 만들어냅니다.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 공로로 홍콩, 일본, 해외 호텔 견학도 가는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은 모르시지만 김영섭 교수님, 김동길 교수님 이런 분들은 요새도 TV 매체를 통해서 많은 좋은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검색을 통해서 이분들의 동영상을 한번 보시는 것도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분들의 강의를 들으면서 제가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좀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구나, 가치 있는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을 구체화시키지는 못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좀 활동적인 분들은 이 교육 업무를 저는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우리가 교육 업무를 아시는 분들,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이 잘 없어요. 근데 저는 이 교육 분야가 상당히 폭넓은 전공자들을 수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다양하게 여러분들의 의지를 갖고 시도해 볼 수 있는 그런 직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활동적인 분들한테는 저는 교육 직무를 좀 적극적으로 소개를 좀 드리고요. 그리고 향후 프리랜서에 관심이 있는 분들 있죠. 프리랜서. 아, 난 소속하지 않고 난 강사 활동할 거야. 난 컨설팅 할 거야. 이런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부서입니다. 이와 더불어서 레크레이션 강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건 어떨까? 그 당시에는 제가 따질 않았어요. 근데 제가 상당히 많은 시간이 흐른 다음에 거의 15년 정도 흐른 다음에 제가 레크레이션 강사를 취득을 합니다. 그 이유는 뒤에 다시 한번 제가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강남 일원에 5인 내외의 교육 컨설팅 업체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 어렵지 않아요. 입직이. 여기에 대한 의지만 있다면. 왜? 학생들이 잘 모르는 영역이기 때문에 잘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한 1년 정도는 좀 고생한다고 치면 경험이 쌓이면 이 부분을 확대해서 여러분들이 빠른 성장을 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교육 업무를 적극적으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교육 업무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근무하면서 이제 느꼈던 점, 이제 제 인생의 전성기, 그 다음에 이제 교육과에서 일하다 보니까 현장에 있는 직원들과 많은 대화를 하면서 많이 알게 됩니다. 사람도 많이 알게 되고 호텔 경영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어떤 프로세스에서 이루어지는지 알게 돼요. 그러니까 저는 얼마나 좋습니까? 일개 직원이 3,000명이 넘는 직원들이 운영되는 한 큰 조직의 업무 플로우를 이해한다는 거. 저에게는 상당히 유리한 부분이 되겠죠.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조금은 건방지게 됐어요. 제가. 현장의 직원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경영에서의 어떤 불만 이런 부분을 많이 경청하게 되고 제가 공감하는 부분도 생기더라고요. 공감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제 윗분들한테 자꾸 건의하게 되죠. 건의하게 됩니다. 근로자의 관점, 좀 더 강한 표현을 쓰면 노동자의 관점에서 조금은 생각하게 됐습니다. 지루할 틈이 없죠. 아주 역동적인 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놀랬던 거는 그 당시에 자유직업 소득자, 그 유명하신 그 석학들을 모시게 되면은 제 월급이 80만 원이 안 됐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분들의 월급이, 그 시간당 강사료가 15만 원이었습니다. 상당히 높은 금액이었죠. 근데 이 15만 원이라는 게 2020년 현재에도 거의 고착됐습니다. IMF 때까지 쭉 상승되다가 이게 거의 우리 산업 평균으로 시간당 15만 원이 고착이 된 거죠. 근데 이 부분을 월급과 비교하면 이것도 상당히 큰 돈이죠. 그래서 제가 강사들은 이런 수익 구조를 갖고 가는구나. 참 괜찮은 직업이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제가 나도 강사 활동 해봐야 되겠다 생각해보지도 못했습니다. 저의 길이 아니라고 생각했고 저의 능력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을 드린다면 당시 강사들은 대부분 유명 석학들이 많았었습니다. 근데 요새는 이 전업 강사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관심이 있으시면 여러분들의 전공 지식을 활용할 수 있는 부분부터 첫 번째 해서 한번 내가 자유직업 소득자로서의 활동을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 분야의 전문성을 확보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확대해서 전문 강사로도 충분히 활동하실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행하는 일 하나하나가 소중한 자원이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꼭 생각하시고 업무를 수행할 때는 그 부분을 내 것으로 만든다는 의지를 갖고 업무에 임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제가 건방져졌다고 그랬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실은 이제 일을 하다가 관리자가 또 바뀌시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갈등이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관리자한테 부탁을 드렸습니다. 타부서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면세관리부를 가게 됩니다. 면세관리부에는 업무과와 매입과가 있는데 매입과는 일종의 바이어 업무를 수행을 했어요. 그래서 이분들은 사무실에 잘 안 앉아 있습니다. 상품 발굴을 하러 프랑스, 이태리 뭐 이런 나라를 다니시는 거죠. 그리고 그쪽에서 초청을 합니다. 우리가 이런 이런 상품을 런칭했으니까 이 상품 당신네 면세점에 입점을 시켜주세요. 그럼 패션쇼를 하거나 전시회를 회사를 위해서 별도로 해줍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가서 섭외를 하고 여러 가지 타당성 분석을 하겠죠. 뭐 산업환경 분석도 하고 여러 가지 하지 않겠습니까? 고객 성향 분석도 할 거고 고객에게 먹힐 것인가. 이 부분을 딱 한 다음에 이 부분 계약이 돼요. 연 몇 개를 구입하겠다. 어떤 제품에 대해서 사이즈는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 이런 부분이 결정이 됩니다. 그럼 이 매입가에서 결정된 사항이 업무가로 넘어와요. 아, 요번 달에 총 몇 개 계약한 것 중에서 몇 개 수입해 주세요. 그럼 저는 그 수입 업무를 담당하는 겁니다. 대학 때 무역 영어를 잠깐 배웠고 무역 실무를 약간 배웠어요. 무역학 개론을 약간 배웠죠. 아무 기억이 안 납니다. 또 어떡합니까? 이 부서에 가자마자 전임자가 했던 내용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는 거예요. 그리고 모르는 건 옆에 있는 동료한테 묻기도 했습니다. 업무 지정하는데 어려움이 없었어요. 처음에 제가 경리부에서 있었기 때문에 숫자 다루는 거는 제가 전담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하나 업무를 얹히는 거죠. 그래서 수입 업무, 우리가 신용장 업무라고 하는데 신용장에 대해서 개념을 잡고 통관 절차에서도 개념을 잡습니다. 그리고 물류 부분에 대해서도 이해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딱 물품이 도착하면은 원가 계산을 합니다. 우리가 매입가가 100원이었는데 통관 비용이 얼마 들었고 얼마 들었고 얼마 들었고 얼마 들었어. 그래서 수입 원가는 200원이야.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내는 겁니다. 근데 여기는 사실 좀 어학 능력이 있으신 분들이 좋아요. 수입을 하다가 하자가 발생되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 공급사에 전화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안 해도 상관없어요. 옛날에는 뭐 팩스 개념으로 이렇게 다 보내고 회신을 받고 했는데 급할 땐 전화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가끔은 전화를 했어요. 안 되죠, 영어가. 이태리에 전화를 했는데 이태리 사람들도 영어가 안 돼요. 서로 버버벅 하는 거죠. 그리고 팩스로 보내고 답을 얻고 이런 부분을 수행했었습니다. 그래서 어학 능력, 어학에 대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수입 업무, 그러니까 무역 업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무역 업무에 이렇게 조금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무역 실무를 배우다 보면은 정말 광범위하게 배워요. 야, 이렇게 두꺼워요. 그런데 이 중에서 사용되는 것은 이만큼이에요. 신용장, TT 이 두 가지만 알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용장이 무엇인지 TT base가 무엇인지는 한번 검색을 통해서 보시는 것이 훨씬 더 이해가 빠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백화점에 있는 물건 원가가 얼마일까? 이런 생각 해보셨죠? 제가 해보니까 통상적으로 우리가 500원에 판다 그러면은 우리가 구입하는 원가 플러스 물류비용 포함했을 때 약 50% 내외가 매입 원가가 됩니다. 물론 물품 특성에 따라서 차이는 있지만 그냥 50% 내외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가 상품은 한 70%도 돼요. 고가 상품은 금액이 많지만 마진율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감안해서 한번 생각해 주셨으면 합니다. 무역 실무, 무역 영어는 여러분들이 좀 공부하셨으면 어떨까? 뭐 학원이 많지도 않아요. 뭐 인터넷 강의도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갖춰 놓으시면 나중에 여러분들의 선택의 폭이 저는 넓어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역 실무, 무역 영어에 대해서 생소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학습하면 충분히 실무를 수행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이 부분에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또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나요? 창업 중에서도 무역업이 상당히 좋습니다. 물론 상당한 위험을 갖고 있기도 해요. 해외 거래선과의 관계잖아요. 그래서 물품 대금을 송금했는데 물건이 안 온다든가 하는 리스크는 있습니다. 그건 국내에서도 상존을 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해외 여행이나 어떤 인터넷 서치를 통해서 와, 이거는 어느 나라에서 상당히 인기가 있네, 우리나라에는 없네, 이 부분을 한번 수입해 볼까? 이런 욕심을 내시는 것도 괜찮다는 거예요. 반대로 우리나라에서 활성화되어 있는 상품인데 해외에서는 알려지지 않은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걸 역으로 해외에다가 수출하는 방법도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역업 창업을 하는 것도 하나의 대안으로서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좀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무역 실무에서는 LC, 신용장, TT, 우리가 뭐 TT 송금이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이런 송금 방식 두 가지로 무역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에 그런 한정적인 영업 범위가 있다 하는 부분들이 여러분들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실무를 하다 보면 뭐 자연스럽게 공부를 하겠지만 우리는 이건 대학교 재학생 시절에서도 이렇게 한번 보실 필요가 있어요. 너무 어렵게 느끼지 마시고 여러분들 검색을 통해서 뭐 수출입 절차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용어만 한번 익숙하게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옛날 호텔에 보면은 면세점에서, 저는 이제 면세관리부에 있었잖아요. 근데 판매 현장의 중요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약간 백오피스라고 그랬고 이제 지원부서고, 현장에서는 정말 고객들과 막 대면이 이루어지잖아요. 고객 관리와 물품 관리에 집중적으로 수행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도를 높게 평가를 받습니다. 많이 힘도 들죠. 특히 휴일날 연휴 때는 거의 근무를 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요새 여러분 백화점 가면 어떠세요? 백화점에서 판매하시는 분들이 그 백화점의 소속 직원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닌 것 같아요. 요새는 거의 100%가 임대 매장입니다. 임대 매장에서 직원을 채용해서 판매 행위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당시에는 면세점 소속 직원이 50%, 그리고 기타 파견 직원이라고 표현했어요. 그 브랜드 제품에서 보내는 직원들이 50% 정도로 구성이 됐었습니다. 좀 갈등도 있어요. 그리고 급여 차이도 좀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소속 직원들이 조금 유리했던 것 같아요. 근데 요새는 어떻습니까? 없어요. 다 외부에서 그 브랜드 업체에서 보낸 직원들이 거의 판매를 합니다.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제가 옛날 호텔 근무할 당시 매출 비중은 호텔 부분이 거의 70에서 80%, 부대 사업이라고 그래갖고 면세점, 그 다음에 임대 이런 부분들이 약 30% 차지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역전이 됐어요. 호텔 매출 전체 중 면세점에서의 매출이 80%를 상회합니다. 호텔 매출은 그만큼 미비한 거죠. 호텔 매출이 줄어든 게 아니고 면세 매출이 상당히 증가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시대 흐름을 잘 본 것 같아요. 뭐 어떤 물류가 발전되고 항공편이 저가 항공도 많이 나오고 여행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옛날엔 제한적인 범위에서 이루어졌지만 누구나 갈 수 있는 이런 부분으로 인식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이런 어떤 관광, 그 다음에 유동성에 따른 어떤 이런 부분에서 많은 이익이 창출된다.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직격탄을 맞았죠. 이게 환경 변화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환경 변화에 대해서 항상 인식을 해주셔야 됩니다. 해외여행이 어려운 시기였지만 지금은 여행이 자유롭지 않습니까? 당시는 상당히 제한적이었어요. 면세점 한번 가는 것도 아주 특별한 일이었습니다. 요새는 안 그렇잖아요. 우리나라 면세점 한번 여러분 가보십시오. 백화점 가보십시오. 누굽니까 고객이? 거의 중국 여행객들 아닌가요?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사회 흐름을 한번 봐주실 필요가 있다 하는 부분을 말씀드립니다.
전자제품은 면세 가격과 그 다음에 일반 가격의 차이가 그리 많지 않아요. 전자제품 같은 경우는 해외로 갔다 역수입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면세 물품을 산다 이런 입장에서 전자제품보다는 그냥 패션, 화장품, 뭐 향수 이런 부분을 제가 좀 구입을 권유드리고요. 전자제품은 큰 메리트가 없어요. 때로는 해외에서 그냥 사갖고 오는 게 더 쌀 수도 있고 역구매하는 경우가 더 싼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의 정보력에 요 차이가 많이 좀 있지만 그 부분을 감안하셔서 여러분들이 쇼핑할 때도 한번 그런 선별을 해주시는 지혜를 발휘해 주시기 바랍니다.